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금 생활자를 위한 GEPS 서울지부 소식 진행의 이선희입니다. 요즘 날씨가 상당히 더워지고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백신을 모두 맞으셨는지요? 이미 맞으셨거나 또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우리 모두 백신 맞기에 동참해서 코로나 이전에 활기찬 생활로 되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그럼 6월에 GEPS 서울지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공단은 지난 25일 이사장을 포함한 임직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공단의 미션, 비전, 그리고 SI 및 제주도 이전을 기념하기 위한 신마스코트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메인 캐릭터인 믿음이는 연금 고객들에게 믿음직한 존재인 공단을 표현하는 것으로 국민과 공무원 가족의 행복하고 안정된 미래를 지원하기 위해 태어난 슈퍼히어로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소통 가능한 헤드셋과 요술 망토로 어디든 날아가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어려운 점이 있으면 도와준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또한 서브 캐릭터인 동행이는 믿음이의 귀여운 파트너로 행운을 주는 황금 앵무새와 행복을 배가시키는 해피유 하트스톤으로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전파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신마스코트 선포식을 계기로 공단 임직원들은 믿음이와 동행이와 함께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의 평생 동반자로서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공단은 고객 여러분들의 전화 민원 폭주로 전화 연결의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카카오톡의 상담톡과 챗봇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화 연결이 어려운 고객분들은 카카오톡에서 공무원연금 상담톡을 검색해 등록하면 1대1 상담 채팅으로 어려운 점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분야별로 질문과 답변을 정리해서 손쉽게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도록 챗봇 상담도 제공하고 있으니 전화 연결이 어려우시면 손쉽고 편리한 공무원연금공단 상담톡과 챗봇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공단은 연금 생활자들의 취미생활과 또 활기찬 사회활동을 위해서 제3회 공무원 연금가족 한마음 연주대회를 오는 10월 20일 개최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참가 부분은 연주와 보컬로 악기나 음악 장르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참가 접수는 8월 2일부터 8월 31일까지고 개인 또는 6명 이내로 참가할 수 있고 참가하실 분은 참가 신청서와 함께 참가자의 악기 연주 동영상 파일을 공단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단은 9월 30일 제출한 연주 동영상을 심사해서 총 12팀을 선발해 10월 20일 강남 구민회관에서 공연을 펼치게 됩니다.
대상 한 팀에게는 트로피와 온누리 상품권 100만 원, 금상 세 팀에게는 트로피와 온누리 상품권 60만 원 등 총 12팀을 시상하게 됩니다. 수상자는 본인이 원할 경우 자원봉사자나 소외계층의 무료 공연을 위한 자원봉사단 구성을 지원해 드립니다. 연주나 보컬에 재능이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공단 서울지부에서는 5월 11일자로 연금 생활자 대상 종이접기 봉사자 양성을 위한 비대면 연금 아카데미를 개강했습니다. 종이접기 봉사자 양성과정은 총 1회씩 총 10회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이번 교육과정에 참가한 은퇴 공무원은 종이접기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함께 실용적인 종이접기 작품들을 만들어보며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과정 수료 후에는 복지관 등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서 재능 나눔을 통한 봉사활동을 할 수 있게 되겠는데요. 또 종이접기 봉사자 양성과정은 기존의 상록자원 봉사단 단원들이 종이접기 강의와 또 영상 제작에 재능기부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종이접기 봉사자 양성과정 동영상은 공무원연금공단 유튜브에 올려져 있으니 여러분들이 필요한 시간에 언제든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단은 가정의 날을 맞이해서 가정폭력 피해 아동 지원과 또 사랑의 밥차 운영을 위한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공단은 5월 4일 제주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참 좋은 사랑의 밥차 운영을 위한 후원금으로 2천만 원을 전달했는데요. 참 좋은 사랑의 밥차는 매주 화요일마다 서귀포시 매일 올레시장 내 아케이드 상가 야외 공연장에서 11시 30분부터 운영이 되고 65세 어르신과 또 차상위 계층 200명을 대상으로 무료 식사를 제공합니다. 아울러 공단 직원들도 사랑의 밥차 배식 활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전날인 5월 3일에는 가정폭력 피해 아동 지원을 위해서 아동보호 전문기관인 그룹홈 아이오름에 500만 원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아동보호기관인 그룹홈은 아동학대로 보호가 필요한 피해 아동을 보호 양육하는 소규모 공동생활 가정으로 전달된 후원금은 학대 후유증 회복을 위해서 심리치료와 학습비 등으로 사용이 됩니다. 참고로 공단 임직원들은 2008년부터 현재까지 사회공헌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또한 공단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기부한 기부금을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주는 이 기부 문화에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공단 수안보 상록호텔에서는 객실 리뉴얼 오픈 기념으로 객실 할인 이벤트를 오는 6월 30일까지 실시합니다.
수안보 상록호텔에서는 고객들을 위해서 상반기 노후화된 객실을 전면 리모델링해서 지난 5월 1일부터 새롭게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평일 정상 회원가 76,000원을 5만 원으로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말의 경우에는 정상 회원가 91,000원을 76,000원으로 할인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천 패키지와 장기 숙박 우대 할인 서비스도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GEPS 초대석에서는 2017년부터 서울 상록 하이스쿨 봉사단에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계신 정진 선생님 모시고 은퇴 공무원의 사회공헌 활동 이모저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먼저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저는 그 2007년도에 영등포구청 행정국장으로 정년 퇴임하고 현재는 서울 상록 하이스쿨에서 운영 총괄 담당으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활동을 하셨는데, 실례지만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74세입니다.
와, 대단히 동안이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좋은 일을 많이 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 서울 상록 하이스쿨 봉사단이란 어떤 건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저희 상록 하이스쿨은 그 5, 60년대 가정 형편으로 학교를 다니지 못한 어르신들을 위해서 고등학교 과정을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선생님들은 15분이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정진 선생님이 주도로 서울 상록 하이스쿨 봉사단을 창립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선생님께서는 교육직 공무원도 아니신데 어떻게 행정직 공무원으로서 이런 하이스쿨 봉사단을 창립하시게 되셨나요?
예, 제가 그 중학교의 과정에 문해교육 중학교 과정이 있습니다.
네.
거기서 교사 활동을 하는데 이분들이 중학교 3년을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가고 싶어 하시는데 이 어르신들에 맞는 고등학교가 마땅히 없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방송통신고등학교가 시간상으로나 커리큘럼상으로 맞는데 여기도 통신으로 공부를 해서 이분들이 입학할 염두를 못 내서 저희 연금공단에 고등학교를 퇴직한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의 봉사활동을 받고 학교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공무원연금공단 서울시 지부하고 협의해서 여기다가 설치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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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의미 있는 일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봉사 활동을 하시면서 특별히 보람을 느끼신 적도 많으시죠?
네.
네.
뭐 이 어르신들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결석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에 우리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그 보람을 많이 느끼는 거죠.
네. 그러면 이 공무원연금공단의 은퇴 공무원들의 이 사회공헌 활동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우리 공단의 임직원들께서 우리 그 재능기부 활동에 많은 지원 사업들을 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만족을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아유, <laughs>
혹시 공무원연금공단에 이런 점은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든가 이런 바라시는 말씀이 있으면 좀 해주시죠?
뭐, 다 잘하시기 때문에 개선사항은 없고요. 바라는 거는 우리 퇴직자들의 그 재능을 더 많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새로운 수요처를 더 많이 개발하는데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서울 상록 하이스쿨 봉사단에 있는 학생들에게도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학생들 열심히 공부해서 금년에 그 2회째 졸업생을 냈는데 금년에는 4명이서 대학을 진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을 가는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서울 상록 하이스쿨 봉사단의 정진 선생님 모시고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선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GEPS 초대석이었습니다. 공단은 지자체의 추천을 받은 지역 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제휴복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입 방법은 공단 홈페이지에 제휴복지 서비스를 클릭하시면 연결이 되겠고요. 이후 농수산 직거래 장터를 클릭하신 후에 구입하고자 하는 농수산물을 선택해서 주문서를 작성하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택에서 품질이 좋으면서도 가격이 저렴한 농산물을 손쉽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무원연금법 제33조 4항에 따라서 공단은 해외 연금 생활자 신상조사를 6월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공단으로부터 신상조사 안내문을 메일로 받으신 분들은 해외 거주 연금 수급자 신상신고서에 기재된 관련 서류를 구비해서 해당 지부의 우편이나 팩스로 6월 30일까지 접수하시면 되겠는데요. 혹시 메일 주소 변경으로 안내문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공무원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해외 거주 연금 수급자 신상신고서를 다운받아서 작성을 하시고 그 관련 서류들을 해당 지부에 우편이나 팩스로 6월 30일까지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6월 30일까지 신상신고서를 제출하지 못하신 해외연금 생활자분들은 7월부터 연금 수급이 중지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단 서울지부에서는 6월 1일 공단 직원과 연금 생활자로 구성된 서울 경기 상록봉사단 단원 100여 명과 함께 국립서울현충원에서 6월 호국 보훈의 달 합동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봉사단원들은 순국선열에 대한 헌화에 의해서 자매결연 묘역에서 태극기 꽂기와 비석 닦기 등을 실시했고 또 현충원 안팎을 정돈하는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공단 서울지부는 지난 2012년 국립서울현충원과 자매결연을 맺고 매년 현충일과 국군의 날에 앞서서 모두 781위가 안정돼 있는 국립서울현충원 제36묘역에서 봉사활동과 추모활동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올 9월에도 국립서울현충원에서 합동봉사활동이 있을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2020년 기준 우리나라 기대수명은 남성이 80세, 여성이 86세로 퇴직 이후에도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무척 많습니다. 그런데 연금 이외 수입이 있으시면 공단에 연금 일부가 정지되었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무척 많은데요. 이에 대해서 공단에서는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연금 정지 대상 소득과 정지액 산정 등 운영 절차에 대한 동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소득이 있으면 연금이 줄어든다니 은퇴 후에는 일하지 말아야 할까요? 경제적으로는 연금 정지에도 불구하고 재취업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는데요. 왜 그런지 같이 알아볼까요? 공무원연금은 퇴직 후 소득 상실에 대비한 공적연금제도이며 국가재정 건전성 확보를 위해 연금정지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금정지에는 전액정지와 일부정지가 있으며 정지기간은 정지사유 발생 다음 달부터 그 사유가 소멸된 달까지입니다. 우선 전액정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액정지가 되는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직역연금을 적용받는 사람으로 임용되었을 때입니다. 이 경우 재직기간 합산제도를 활용해 근무 경력을 공무원연금법상 재직기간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공무원연금제도의 가입자가 된 것으로 보아 전액 정지합니다. 두 번째는 선거에 의해 선출직 공무원으로 임용된 경우입니다. 이는 국가가 세금으로 보수를 지급하므로 이중 수혜를 방지하기 위해 전액 정지합니다. 마지막으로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전액 출자, 출연한 기관은 사실상 국가 지방자치단체 소유로 볼 수 있으므로 이 기관에 취업하여 소득이 전년도 공무원 전체 기준소득월액 평균액의 1.6배를 초과하는 경우에 전액 정지합니다.
다음으로 일부 정지입니다. 소득이 있다고 무조건 일부 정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월 평균 소득금액이 전년도 수급자 전체의 평균 연금월액을 초과하면 일부 정지됩니다. 월 평균 소득금액에는 근로소득과 사업소득, 임대소득이 포함되며 이자, 배당, 기타 소득은 제외됩니다. 그런데 왜 월 평균 소득이 아니라 소득금액이라고 할까요? 총급여에서 근로소득공제를 뺀 것이 근로소득금액, 사업소득에서 필요경비를 뺀 것이 사업소득금액이고 이를 일부 정지의 기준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일부 정지액은 월 평균 소득금액이 전년도 평균 연금월액을 초과한 금액인 초과소득월액에 따라 결정됩니다. 단, 산정표에 따른 일부 정지액이 연금월액의 2분의 1을 초과할 경우에는 연금월액의 2분의 1까지만 정지됩니다. 그러니 연금정지 제도에도 불구하고 은퇴 후 웰에이징에 있는 삶을 위해서는 재취업을 통해 소득을 늘리는 것도 좋겠죠? 연금지급 정지액 조견표를 통해 소득금액에 따른 정지액을 간편하게 알 수 있으며 근로소득금액과 사업소득금액이 둘 다 있다면 합산금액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금액이 3,300만 원이라면 정지액은 월 12만 원입니다. 조견표는 1년 12달 소득이 있는 경우를 기준으로 한 것으로 특정 기간에만 소득이 있다면 소득금액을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개월수로만 나누어 월 평균 소득금액을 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1년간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개월수가 6개월인 경우에는 소득금액을 6으로 나누어 월 평균 소득금액을 산출합니다. 연금정지는 연말정산과 유사하게 우선 정지 후 정산하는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다만 근로소득뿐 아니라 사업소득까지 고려하므로 소득 발생 다음 연도 5월에 종합소득신고가 끝난 후 국세청에서 공단으로 소득자료가 넘어오는 10월에서야 확정 정지액 산정 작업이 가능하여 차차년도 1월 연금에서 차액이 정산됩니다. 차액 정산은 연금의 소득이 있는 경우 연금의 50%, 연금의 소득이 없는 경우 연금의 20%를 한도로 하며 한도로 인해 공제하지 못한 차액은 누적 관리되어 나중에 정산됩니다. 우선 정지 금액을 최대한 정확히 반영하여 과도한 정산 차액으로 인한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신규 소득 발생 시 소득 신고를, 소득 변동 시에는 소득 조정 또는 해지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하나, 월 평균 소득 금액이 전년도 평균 연금월액을 초과하면 연금 일부 정지. 둘, 연금 정지액은 정확한 소득 산정까지의 시차로 인해 차차 연도의 정산. 셋, 소득 신고 혹은 소득 조정, 해지 신청을 통해 정확한 우선 정지 금액 반영. 이상으로 연금 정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연금 일부 정지에 대한 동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셨는지요? 혹시 궁금증이 또 해소되지 않으셨다면 공무원연금공단 콜센터 1588-4321 서울지부로 전화를 주시면 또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GEPS 서울지부 소식 여기까지인데요. GEPS 소식 제작에는 이 공단 직원들을 비롯해서 저희들도 모두 알차고 또 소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EPS 소식 여기서 모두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강희순, 진행의 이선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